새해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새해란 단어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게 무슨 말인고 하니, 새해가 되었다고 해서 뭐가 새롭게 저절로 바뀔 거라고 생각하지 말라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새해가 되어도 토끼해가 되어도요 똑같습니다. 역시 해는 동쪽에서 떠서 서로 지고 뭐 변함없어요. 지금도 계속 북한 위협이 있듯이 위협도 있고, 또 어려운 사람들은 자고 나면은 새해라고 해서 쌀까마가 마당 앞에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똑같이 어렵습니다. 새해란 단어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본문에 정말 우리를 새롭게 하는 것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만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만이 새로운 피조물로 바뀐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예, 오늘 이 말씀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새 장가를 가고, 아, 뭐야, 장가를 가서 새 신랑이 되고 새 신부가 되었다고 해서 뭐 인생이 싹 바뀌냐? 그것도 아니에요. 오히려 혼자 살았으면 더 좋았을 법한, 그죠? 그런 인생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새자 붙은 단어에 속지 마시고, 뭐, 마시기 바라고, 성경에서 정말 우리를 새롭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예, 시편 오십일 편 십 절. 시편 오십일 편 십 절 한번 읽어주세요. 시편 오십일 편 십 절. 시작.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아멘. 어떤 시편의 기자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좀 정직한 영을 집어넣어서 내 마음을, 내 영을 정직한 영으로 바꿔달라는 것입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내가 노력하고 노력하고 했지만은 실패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내 스스로는 안 되더라 그런 얘기예요. 내 스스로 할 수 있으면은 내 자신을 내가 스스로 깨끗게 할 수 있겠는데 그게 안 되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인간은요, 자기가 안 된다는 걸 깨달았을 때 그때부터 그 사람은 새로운 삶이 시작됩니다. 어떻게? 그때 전능자, 절대 하나님을 찾게 돼요. 이 새해를 열어가는데 말씀드린 바와 같이 새해가 왔다 그래서 저절로 모든 것이 새롭게 바뀌는 것이 아니라는 걸 아셔야 해요. 인간은 한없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내가 안 된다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즉 인간의 유한됨을 깨달아야 됩니다. 내가 전능하지 못함을 깨달아야 됩니다. 인간의 나약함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리고 절대자를 내가 찾아 나서야 돼요. 하나님을 찾아 나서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자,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여러분? 목사님들끼리 만나서 얘기하는데 북한 문제를 얘기해. 야, 방법이 없어. 진보도 보수도 대책이 뾰족할 수가 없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는요?
하나님께 의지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방법은 우리 힘으로 안 될 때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겠죠. 그런 면에서 정치나 종교나 뭐 사회, 경제 모든 것 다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고, 또 여러분 인생의 문제도 하나님께 가져와야 됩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정직한 영을 부어주고 또 모든 환경을 바꿔주셔야 돼요. 제가 기도했을 때 향후 한 오 년간이 우주나 지구에 지금 뭔가 격변기입니다. 네. 굉장한 변화가 오고 있어요. 이것이 영적으로 보면은 대추수기라고 볼 수 있어요. 이때 우리가 추수를 해야 됩니다. 사람이 만약 불안할 때, 뭔가 지금 의지할 바를 찾고 있을 때 교회가 성령 충만해서 복음을 전하고 추-, 영혼들을 추수해야 되겠죠. 그런 의미에서 추수기지. 그렇다고 저절로 추수가 되는 것도 아닙니다. 네. 근데 이런 모든 환경 속에서 불안한, 불안한 환경 속에서 정말 우리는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가지고 가서 그분이 우리에게 역사에 그 밑으로 들어가서 그분이 개입해 오심으로써 그분의 능력으로서 우리의 삶의 환경이 모든 게 바뀌어 가야 돼요. 저는 민족의 문제도요 정말 하나님께 나아가야 된다고 믿습니다. 제가 잠깐 기도할 때 여러 가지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습니다만은 북한이 어렵습니다. 호전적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대결 정책으로 맞서 싸우자. 그게 맞을까요? 저는 분명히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요. 너희는 너희 민족을 도와야 된다 말씀하십니다. 음. 나는 많은 영적인 예언자들하고 내 논쟁을 합니다. 내 의견과 달리하는 사람도 많아요. 어. 무조건 북한을 뭐 지금 정권과 같이 대결 정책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고 또 그 정책을 지지하는 목사자, 목회자가 많습니다. 저는 그런 자리에 가면 항상 외로움을 느끼고, 예, 그 분위기에서 때때로 내가 좀 뭐랄까 고립되는 걸 느껴요. 예, 나는 도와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분명히 하나님 음성을 그렇게 들었습니다. 누구의 음성이 정확한가는 나중에 하늘에 가면 알겠죠. 예. 왜냐, 우리가 무력으로서 북한을 점령을 해서 통일할 수가 있다면은 뭐 대가를 치르고 그럴 수 있겠지만은 내가 볼 때는 백 퍼센트 그것은 희박한 얘기입니다. 다 망하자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서 통일하면 뭐합니까, 여러분? 여러분, 전쟁이 나서 백만 명 죽고 통일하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여러분? 여러분 그렇게 통일하고 싶어요? 뭐 통일이 무슨 대단한 일이라고 그, 그렇게 하고 싶, 대단한 일이자 일이지만은 그 백만 명이 예를 들어서 약 백만 명의 목숨을 전쟁 때 죽이고 파괴해서 통일한다고 치십시다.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우리에게? 네. 자, 이런 생각을 나는 역사적인 고뇌를 많이 하는데 삼국통일을 신라가 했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여러분, 여러분 솔직히 고구려와 신라와 백제가 사이좋게 살아가는 것이 한 민족으로서 더 아름답고 좋았을까요? 신라가 통일한 것이 아름다웠을까요?
한번 얘기를 해보세요. 더 어떤 게 가치 있는 일일까요? 나는 개인적으로 고구려나 백제나 신라가 아름답게 서로 한민족의 스피릿, 정신을 나누면서 민족의 어떤 유대감을 나누면서 평화롭게 살았다면 더 좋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통일의 의미가 없는 거예요. 서로 교류하고 왕래하고 우리는 한민족이라고 살면 되는 것이지 무슨 의미가 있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중요한 얘기입니다. 통일은 하, 필요하지만 그러나 전쟁을 통해서 통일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 여기에 지금 진보도 보수도 대안이 없어요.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의 전능하신 자의 능력이 개입해야 돼요. 할렐루야. 환경을 바꿔줘야 돼요. 그 환경을 바꿔주는 것이 때때로는 김정일이, 김정일이가 무너지는 것도 될 수 있겠죠. 그러나 우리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니고요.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개입해야 돼요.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분명히 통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그렇게 멀다고도 저는 생각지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가능한 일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아멘. 정직한 영을 부어줘서 내 심령이 변화되지 않는 이 결박한 마음을 깨뜨리듯이, 그래서 내가 변화되듯이 경제나 정치나 남북 문제 모든 문제가 하나님이 개입해 들어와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걸 위해서 기도하세요. 그 다음 찾아보세요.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오늘 본문을 보니까 새롭게 되는 것이, 자, 하나님이 개입해 오셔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를 씻어, 죄를 씻어서 의롭게 여기십니다. 그것만 가지고 다 되는 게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 보니까 뭐라고요? 마음을 새롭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우리가 컴퓨터로 말하면 육체라는 것은 하드웨어라고 합니다. 근데 그 하드웨어를 움직이는 게 뭐라고 그래요? 컴퓨터에서는 소프트웨어라고 그래요. 우리 정신이 바로 소프트웨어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새롭게 된다는 개념은 솔직히 육체를 단련해서 새롭게 되는 것도 있겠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육체를 다스리는, 컨트롤하는 우리의 정신이 새롭게 돼야 돼요. 특히 우리 마음이 새롭게 됨을 받아야 됩니다. 아멘. 새해를 맞이하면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새해란 단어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신이 스스로 새롭게 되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절대 새롭게 되지 않습니다. 학생들이 만일 내가 공부하지 않고 점수를 얻겠다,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런 생각은 버리시기 바랍니다.
어. 내가 노력하지 않고 뭘 얻겠다? 그런 마음은 버리시기 바랍니다. 네, 착각하지 마세요. 저는 제가 감명 깊게 읽은 책이, 물론 성경은 가장 넘버원이겠지만은 두 번째를 친다면은 벤자민 프랭클린의 자서전이에요. 제가 중학교 때 한번 읽은 것 같은데요. 근데 누가 선물했던가 하여튼 그래서 한번 읽은 적이 있어요. 근데 벤자민 프랭클린의 자서전을 읽고 저같이 공부도 안 하고 농땡이 친 사람이 굉장한 감동을 받았어요. 첫째는 너무 솔직하게 그 책을 썼어요. 그 사람이. 너무 솔직하게 자기 실수까지 죄까지 이렇게 고백하면서. 또 하나는 그 사람은 끊임없이 노력한 사람이었어요. 그 사람은 대학교를 나온 사람이 아니에요. 초등학교도 제대로 못 나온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은 정치인이요, 발명가, 번개불이 전기라는 거 발, 다 발견한 사람이고요. 벽난로를 만든 사람이고 과학자입니다. 정치가요, 과학자요. 미국에서는 대통령의 버금가는 존경을 받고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저를 감동시킨 게 뭐였냐면은 끊임없이 독학하면서 혼자 공부한 사람이에요. 네, 저도 그렇게 좀 그 사람을 닮아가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삶을 돌이켜보면은 그 중에 하나가 뭐냐? 아침에 나가면은 하루를 살면서 자기가 뭔가 실수하고 잘못한 것이 있고 그것이 내가 깨달을 때마다 나 이거 잘못했구나, 실수했구나, 뭐 싸웠구나 그러면은 돌멩이를 하나 집어가지고 호주머니 집어넣는 거예요. 그리고 밤에 와서 자기 전에 호주머니 돌멩이가 몇 개인가 세어보는 거예요. 아, 근데 처음에는 보니까 열 몇 개 들어있어. <laughs> 어? 뭐 싸우기도 있고 거짓말도 있고. 그리고 하나씩 다 집어넣으니까 이거 많이 들어있어. 근데 자꾸 자꾸 자기를 치고 자기를 깨달아가면서 반성하면서 그걸 줄이니까 나중에는 점점 숫자가 줄어들어요. 나중에는 호주머니에 돌멩이가 있어요? 없어요? 어쩌다 하나씩 나와요. 그렇게 자신을 개혁해 나갔다는 얘기예요. 자기 자신을 쳐서 개혁해 나갔습니다. 그래서 위대한 인물이 미국의 인물이 됩니다. 저는 그것이 지금도 기억되고 있어요. 자신을 쳐서 자신을 고쳐서 매일매일 개혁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때 위대한 인물이 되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김구 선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마이상수라는 아버지가 사다 준 책, 관상을 보는 책을 보니까 수상, 관상, 족상 다 나오는데 그걸 다 독학을 해서 이분이 터득을 했어요. 그래서 자기가 딱 터득한 다음에 자기 얼굴을 딱 거울을 보고 관상, 족상, 수상 다 보는데 자기가 배운 그 관상 보는 것에 이론해 보니까 자기 얼굴을 비춰보니까 자기는 한 가지도 복받은 데가 없어. 어? 완전히 상이, 그분이 뭐 잘생긴 얼굴은 아니잖아요. 그죠? 상이 보니까 복받은 데 하나도 복받을 곳이 없는 거예요.
뭘 봐도 자기는 복받을 구석이 없어. 그런데 그 책에 뭐라고 되어 있느냐? 관상, 수상, 적상 하여튼 뭐 보는 게 많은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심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관상이 안 좋아도 뭐 골상이 안 좋아도 뭐가 안 좋아도 마음을 곱게 아름답게 쓰는 자는 반드시 복을 받는다고 결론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내 마음을 내가 아름답게 쓰면은 나는 복을 받겠다. 이 말씀을 붙잡고 그분이 노력했답니다. 아주 제가 정말 감동을 받은 책 중에 세 번째가 김구 선생의 백범일지입니다. 백범일지. 여러분도 꼭 필독하시고, 벤자민 프랭클린 자서전하고 뭐라고요? 백범일지를 필독하시고, 그 외에도 뭐 많은 책이 있었습니다만은 제가 그래도 이 꼽으라면 성경, 벤자민 프랭클린 자서전, 백범일지 이렇게 꼽을 수 있겠어요. 음. 그런데 거기에 전부 내용이 뭐냐? 이 김구 선생은 끊임없이 자기를 개혁해 나가는 거예요. 그분은 뭐 종교도 막 여러 번 종교도 가져봅니다. 아, 물론 크리스찬이지만은 또 민족을 위해서 고난을 자기가 스스로 맛봅니다. 끊임없이 자기를 개혁해 나가면서 공부를 많이 한 분 아니지만은 물론 많이 하긴 했죠. 독학에서. 그래서 스스로 마음을 깨끗게 만들고 새롭게 할 때 그가 위대한 인물이 되고 크게 쓰임 받았습니다. 새해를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절대 저절로 새해가 되었다고 해서 새로운 사람 안 됩니다. 속지 마세요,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이제 계시록 이십일 장 오 절. 계시록 이십일 장 오 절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보좌에 앉으신 이가 가라사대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가라사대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아멘. 만물을 새롭게 하신 하나님. 자, 지금 우리가 지구가 막 무슨 막 이렇게 추워지지 않습니까? 뭐 서울이 영하 십이 도. 이걸 볼 때요, 우리는요, 우리 의지와 관계없이 환경이 바뀌고 내 삶의 모든 환경이 바뀌고 내 의지와 관계없이 내가 경험해서 안 될 것을 경험할 수밖에 없는, 이것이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면 종말이 우리에게 올 수도 있고요. 어. 종말이 올 수도 있고, 어느 날 저 별똥 하나가 지구에 떨어져가지고 지구의 모든 생명체가 멸망해버릴 수도 있고요. 내가 원치 않는 일들이 일어난다는 걸 아셔야 돼요. 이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께 지면을 새롭게, 아멘, 만물을 새롭게 합니다. 자, 성경에 보세요. 노아의 방주를 보세요. 이것은 인간 의지와 관계없습니다. 절대자의 의지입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보세요. 이건 절대자의 의지입니다. 절대자 창조자 하나님에 의해서, 그 의지에 의해서 이 땅의 모든 것이 이렇게 새롭게 바뀔 때가 온다는 걸 믿으셔야 돼요.
지금 기후나 모든 게 이렇게 막 굉장히 우리가 변화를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말씀드렸죠. 지금 우주 가운데 지구가 새로운 변화기에 들어가고 있다고. 음. 향후에 오 년간 뭐 올해도 변함없이 그런 지상재해라든가 있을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런 절대자가 세상을 만물을 새롭게 한다는 이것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무슨 얘기냐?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삶 속에 창조적으로 개입해 오셨다는 거예요. 아멘. 자, 여러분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믿음을 가지고 절대자를 의지하고 나가면은 하나님께서 창조적으로 우리 삶 속에 개입해 오셔서 때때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것들을 행하셔서 우리의 환경을, 삶을 바꾸시는 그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성경의 다윗을, 목동이었던 다윗을 왕으로, 장군으로, 왕으로 부르시는 것처럼 여러분이 그런 마음을 새롭게 하고 올바른 믿음으로 살아간다면 내가 생각지 못한 삶으로, 환경으로, 그런 위치로, 어떤 신분으로 여러분들을 하나님 인도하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꾸신 하나님. 아멘. 개입해 오셔서 바꾸신 하나님이 그걸 믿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아까는 말씀드렸죠. 노력하는 자가 얻는다고, 노력하는 자가 복도 받는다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플러스 알파를 말하는, 말씀드리는 거예요. 노력한다고만 되는 것도 아닙니다. 노력하는 만큼만 되는 것도 아니에요. 때때로 플러스 알파가 있어요. 최선을 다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플러스 상급을 주셔요. 보너스 상급을 주십니다. 아멘. 네가 한 가지 일에 충성했으니까 넌 이거 더 받아라. 애따 받아라 주셔요. 이 양반들이 지금 눈치가 없네. 애따 받아라. 받을지어다. 받을지어다. 예. 그래서 게으른 자의 것을 뺏어다가 부지런한 자에게 주고, 예? 악한 자의 재물을 뺏어다가 의로운 자에게 주셔요. 그걸 믿으셔야 돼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거룩한 개입입니다. 이게 성경의 가르침이에요. 그래서 집을 지어놓고 이제 내가 들어가서 살려고 하는데 그 집을 빼앗긴 사람이 있어요. 있어요, 없어요? 약혼했으나 결혼식장은 엉뚱한 놈이 신부의 팔을 잡고 결혼식장에 들어가더라는 거예요. 약혼한 놈은 뭐 어떻게 된 거예요? 예? 인생이 그렇게 바뀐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취하시는 자요, 주시기도 하는 자요, 또 빼앗는 자입니다. 사울 왕을, 왕권을 뺏어서 다윗에게 주시는 분이 개입해 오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만물을 새롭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그 새해는 그런 마음으로 준비하십시오. 제가 들은 하나님 음성은 우리 구리영락교회는 새해는 좋은 일이 많습니다. 할렐루야. 내가 기도할 때마다 너희 교회의 성도들에게 다 좋은 일이 있고 이 교회는 부흥될 것이고 복을 받을 거라고 말씀하셔요. 아멘. 세계는 어렵지만 경제가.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그래서 이제 저는 이런 뉴스가 이천십일 년도에 뉴스에 나오기를 좀 바라요. 남북 정상회담도 열렸으면 좋겠어요. 새해에는. 아멘. 이런 망하자는, 민족이 망하자는 저런 덩치 같은 짓은 좀 제발 안 했으면 좋겠어요. 덜 떨어진 인간들 보면 내가 참 답답할 노릇입니다. 양쪽 다 마찬가지예요. 북한은 말할 것도 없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집 없는 자가 다 오는 집을 사면 좋겠습니다.
아멘.
제발 좀 할렐루야.
아멘.
아, 꿈 같은 얘기입니까? 집도 살지어다.
아멘.
또 대학 기분이 신, 뭐야 친 사람들은 다 합격될지어다.
아멘.
아멘. 예. 또 이 전이 꽉 찰지어다.
아멘.
아멘. 예. 어쨌든 새해 되든 안 되든 하여튼 뭐 믿어봐야 되겠죠, 그죠? 새로운 소망을 가져옵니다.
아멘.
더욱더 건강하시고 하나님을 잘 섬기고 무엇보다 말씀 위에 바로 서서 세상이 어떻든지 별이 떨어지든 말든지 여러분들 올바른 믿음을 가지고 또 한 해를 열심히 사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분명히 결론적으로 이 연말이 됐을 때 새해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아멘.
새해가 되어서 새해가 아니고 이렇게 살아갈 때 과거와는 다른 새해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아멘.
아멘. 기도드립시다. 그러신 우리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시간은 가고 사람은 늙어가고 태어나고 죽고 태어나고 죽고 영겁, 영겁 가운데 헤아릴 수 없는 세월 가운데 우리는 한 점으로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서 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존하시고 영원하시고 우리는 점과 같은 존재오니 한없이 한없이 우리의 부족함을 주 앞에 고백하고 우리의 약함을 주 앞에 고백합니다. 주여 전능자 절대자 하나님이시여 우리 삶 속에 오시옵소서. 이 땅에 오시옵소서. 민족의 문제, 내 개인의 문제, 가족의 문제, 교회의 문제 개입해 오시옵소서. 이 땅에 성령을 부으시옵소서. 만물을 새롭게 하시옵소서. 우리 영혼을 정한 영혼으로 정직한 영혼으로 만드시옵소서. 오 주여, 기아와 전쟁이 그치게 하시고 남북이 평화롭게 하나가 되게 도와주시고 경제는 일어나게 하시고 모든 가난한 자 슬픈 자들의 눈물을 닦아주시며 주여 이 땅에 참으로 정직한 자들이 의로운 자들이 복을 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이 땅에 창조자가 계심을 저들이 알게 하시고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리영락교회 성도들이 가정의 삶 가운데 자녀들이 다 잘되고 번성케 하시고 형통케 하시며 우리는 놀라운 기적의 한 해, 한 해가 지나갔을 때 정말 새해였다, 새로운 해였다라고 다 간증하고 고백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찬송가 다 같이 일어나셔서 이백육십오 장.